딱 매출 얼마 딱 목표가 있어야 돼. 이거 딱 궁금하니까. 지금 몇 명인지 모르잖아. <laughs> 아, 이거 너무 민감한 얘기야. 아, 20명 됐어.
늘었어요?
21명 됐어. 아니, 20명 정도면. 아까 라방이 중간에 끊겨서 못 들었는데 보통 치과 의사분들은 자리 잡으시는데 2, 3년 정도, 보통 이제 3년 정도 지나면 3년 정도만 손해보지 않고 매출이 꼭 잘 나올 필요도 없어요. 그냥 어느 정도 버티면 그 다음에는 사실 치과는 환자분들이 또 환자분들을 데려오기 때문에 3년 버티는 게 사실 되게 약간 법칙처럼 돼 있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신 원장님은 한 1년 반 정도 지나니까 이제 어느 정도 좀 꾸려나갈 수 있겠구나 했고, 저는 조금 빨라서 6개월.
음, 음.
그래서 저는 1년 지나고 확장을 했죠. 이제 원래는 여기 저는 한 45평이었는데 이제 한 30평 더 임대해서 1년 지나 체어를 2대 늘리죠.
아, 그러시구나. 아, 음. 위아래로 이렇게 그죠?
원래 6대로 시작했는데, 근데 이제 1년 지나니까
음. 환자가 이제 감당이 안 되시는구나.
감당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이제 확장하면 더 올 것 같아. 근데 저는 그 말이 맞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늘리자.
음.
늘리고 2대 늘리고 2대 한 6개월 동안 비어 있었어요.
아, 그래요?
아, 진짜로. 예. 그랬는데 이제 그 2대도 한 6개월 정도 지나니까 돌아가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물론 계속 풀로 들어가진 않죠.
음,
근데 이제 그 말이 맞긴 해요. 그러니까 감당이 안 될 때 늘려야겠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물론 그것도 나쁘진 않은데 먼저 늘려야 그게 뭐 체어든 진료 시간이든 늘리면 환자들이 오게 되는 게 더 있는 것 같은 느낌.
음, 음.
두 분 원장님의 치과 의사로서의 목표와 한 명의 사람으로서의 목표가 궁금합니다.
아, 아.
아, 이런 사실은 이런 유튜브가 아니면 살면서 이런 질문을 사석에선 이런 질문 안 하잖아.
<laughs> 그러니까요.
낯간지러워서.
아, 그렇죠.
아니, 저도 궁금하네요. 치과 의사로서의 목표와 사람으로서의 목표.
글쎄요. 아, 별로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아,
솔직하게 한번. 아, 아니 목표가 없이 살 수도 있지, 맞아.
목표가 글쎄요. 이제 치과는 뭐 어쨌든 안정과 뭔가 진료 영역 확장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뭔가 이제 그런 거를 추구해서 좀 여태까지 쭉 달려왔는데 앞만 보고 달려왔는데 아직 어떤 그 궁극적인 어떤 말씀하신 목표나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본 적은 아직 없는 것 같은데.
아니요, 궁금한 게 있어요. 맞아요. 뭐 구체적으로 매출이 한 얼마 정도 나오면 나는 이제 여기서 더 안 늘어도 돼 이렇게 생각하겠다.
네, 네, 네.
이거는 정말 그러니까 딱 얼마, 딱 월 매출 얼마.
아,
저도 얘기할게요. 네, 딱 이게 여러분들 중요하게 아셔야 될 게 매출이 곧 순이익은 절대 아닙니다. 순이익은 매출의 최소 절반 이하예요. 절반이 뭐야? 한 3분의 1도 안 될 거예요. 네.
음.
딱 매출 얼마, 딱 목표가 있어야 돼요. 이거 딱 궁금하니까. 지금 몇 명인지 모르잖아요. <laughs> 아, 이거 너무 민감한 얘기야. 아, 20명 됐어.
늘었어요?
21명 됐어. 아니, 20명 정도면 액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글쎄 뭐,
그러니까 그래도 내심 이게 내가 지금 이 정도 매출이 나오는 거 보니까 내가 좀 잘해서 뭐 2년, 3년 더 지나면 이 정도까지 맥시멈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면 뭐 선생님이 처음 개업할 때 이렇게 막 들었을 때 1인 치과 하니까 한 매출 얼마 정도 딱 찍으면 좋겠다.
네. 음.
막 이렇게.
솔직히 딱 얼마 했으면 좋겠다 생각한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아, 그래요? 이게 원래 목표들이 좀 있던데 애들마다.
네.
네.
아, 그래요? 딱 목표가 있기보다는 그래서 제가 좀 뭐랄까.
어. 그리고 막 제 친구들은 이제 보통 1인 치과 애들은 보통 이제 1억을 한 달 매출을, 왜냐면 1억이 넘으면, 보통 1억이 약간 기준이에요.
네. 음. 아,
1억이 넘으면 페이를 쓸 수 있다.
1억 하면 당연히 페이 써야겠죠.
아, 이거 써줘요. 근데 1억 이하면 페이 쓰는 거 조금은 내가 좀 몸이 힘들어도 매출이 1억 이내에는 교정 빼고.
음.
그래서 맨날 애들이 얘기하는 게, 아, 1억 넘고 싶어. 1억 넘고 싶어.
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거, 예를 들면.
아, 그런데 이제 딱 그 어떤 수치를 딱 생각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음. 아, 생각해본 적 없어요.
딱. 네.
아, 처음에는.
처음에는 오늘 뭐 워낙 이게 왔다 갔다 하니까 이제 막 적자일 때도 있고, 예, 적자일 때도 있었어요.
음, 아, 적자일 때도 있었어요, 처음에는. 어, 음.
막 그럴 때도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아직 신도시라서 막 그런 것도 있겠지만, 네.
아, 그렇지. 아직은 이렇게 인구들이 다 이렇게 꽉 차진 않았으니까.
그러기도 하고 아직 뭐 저쪽에 뭐 이 앞에도 뭐 안 지어진 것도 많고 그러니까 아직 뭐 그렇게 막 뭐 내가 뭐 또 욕심낸다고 해서 뭐 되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러니까 좀 그런 부분 좀 조심스럽긴 했죠, 근데.
어, 음, 아, 사실 적자 나면 좀 짜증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저도 사실 그거 되게 두려웠거든요.
근데 네, 그렇게 될 때도 있었어요.
근데 저도 근데 마인드를 딱 가졌죠. 적자가 나도 된다.
음,
뭐 초반 저는 한 진짜 한 1년 봤던 것 같아요. 1년 정도는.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아예, 저는 되게 운이 좋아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뭐 입지도 좀 그랬고 그냥 손해를 본다는 한 번 전혀 없었어요.
음,
첫 달부터도 페이 때보다도 무조건 많이 가져왔으니까. 근데 1년 동안에는 진짜 어땠냐면 벌면 다 투자했어요.
음,
홍보든 아니면 뭐 3D 스캐너도 1년 지나고 샀고 이제 결정적으로 확장을 하면서 다 투자했죠.
음,
그래서 저는 1년 차 때는 진짜 오히려 마이너스가 났어요.
음,
근데 애초에 그렇게 생각했어요. 첫 1년은 그냥 한 푼 안, 내가 그러니까 손해는 보기 싫지만 손해만 안 보면 내가 뭐 한 달에 얼마를 벌면 그냥 그거 다 투자. 그러니까 그게 뭐 직원 복지가 됐건 인테리어가 됐건 그러니까 다 투자하자. 왜냐면 그게 결국은 개업 원장으로서 2년 3년에 더 큰 매출로 돌아올 거라는 거를 간접적인 경험이나 생각으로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돈이 남잖아요.
네.
이거 빚 갚아 이런 게 아니라 어? 그럼 이 돈으로 뭐 버스 광고를 해볼까? 뭐 이런 식이었어요. 실제로 버스 광고하고.
음, 음,
그래서 저희 치과가 약간 동네에서는 광고 너무 많이 한다. 근데 그게 이제 처음부터 많이 한 게 아니라 첫 달에는 그냥 조그마한 광고했는데 돈을 버니까 두 번째 달에는 조그마한 광고하고 또 하나 더 늘리고 세 번째 달에는 또 뭐 늘리고 계속 늘렸어요.
음, 음. 그러게네요.
그러니까 돈이 남으면 그냥 그거를 내가 그 마이너스 통장에서 그게 없어져봤자 1년 뒤에도 한 3년까지는 안 갚아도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런 식으로. 그래서 1년 지나니까 우리가 광고를 너무 많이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오히려 그게 이제 1년 지나니까 안 좋게 보는 사람들이 생기더라고요.
음,
저 치과는 광고 너무 많이 한다.
음,
그래서 이제 1년 지나고 나서는 오히려 매출은 안정적으로 가는데 광고를 다 줄였죠.
음. 손현수 원장님은 월 매출 얼마면? 네, 이거, 그러니까요.
아, 아, 그렇죠.
저 물어보시고, 본인 걸 얘기 안 하셨네.
저 얘기할 수 있죠. 저는 당연히 저는 얘기할 수 있죠.
아, 얘기할 수 있어요?
저는 솔직하니까.
아, 아,
아, 19명 떨어졌다. 다행이다. 이거 3년. 저는 사실 좀 제가 개인적으로 주 6일 너무 힘들잖아요.
예.
네, 네.
힘들죠. 음.
지금도 주 6일 하고 계시죠.
유일하게 하고 있는데 조금 줄일 생각은 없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그래서 빨리 주 5일을 하고 싶은 거예요.
네. 음,
아니면 오전만이라도 좀 늦잠을 자고 싶어요. 저는 사실 오후에 출근해서 2시까지 출근해서 일하는 거는 사실 저한테 힘들지 않은데 아침잠이 많고 좀 그러니까 아침 일찍 깨서 딱 가는 게 너무 싫어서 빨리 9천이나 1억이 되고 싶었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9천 1억의 벽을 깨서 페이를 고용했죠.
아,
네. 그러고서 이제 잠깐 1억 밑으로 떨어진 적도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이제는 좀 안정적으로 이제는 한 2억을 목표로 하고 있죠.
음, 음, 야,
예, 한 2억을 넘은 적도 있어요. 의원이랑 이제 치과랑 합쳤을 때는. 근데 이제 의원은 아무래도 비만 클리닉이 있다 보니까 매출이 정말 유동시거든요.
음,
여름 이럴 땐 좀 늘고, 치과는 사실 좀 안정적이잖아요.
음, 네,
상대적으로. 물론 치과도 약간 뭐 이렇게 흐름이 있지만 저는 조금 키워보고 싶은데 2억의 벽에서는 약간 이제 자리의 맥시멈에 조금 한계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근데 이제 그런 거죠. 자리에 한계가 있지만 나라면 어쩌면 한번 노력해서 한계를 한번 깨보자. 그러니까 그런 치과들도 있잖아요. 정말 뭐 외곽에 있고 구석에 있는데 그게 뭐 원장의 실력이든 뭐 친절도든 뭐 뭐든, 그래서 정말 말도 안 되게 입지에 비해서 매출이 많이 나온다.
음,
근데 사실 2억의 벽을 깨려면 저희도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그게 목표죠. 아직은 가야 될 길이 멀죠.
음,
2억을 만약 깬다면 저는 페이를 한 명 더 고용하고 주 4일만 할 생각이에요. 근데 4일을 하는데 그런 거죠. 3일을 야간 진료를 하는 거죠.
음, 음, 네,
화수목 야간 진료를 하고, 원래 저는 주 3일 야간 진료를 하고 싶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뭐 환자도 그렇고 이제 직원들이 너무 싫어하고 또 그러니까, 근데 저는 이제 월화수목만 딱 하는 거죠. 금토는 이제 믿을만한 페이 한 2명한테 맡기고, 실제로 그렇게 강남에서는 뭐 좀 하시니까 저의 최종 목표는 지금 한 주 5는 되는 건데 주 4가 목표죠.
음, 음,
그러면 이제 정말 좀 개인적인 생활과, 근데 사실 근무 시간만 따지면 야간 3번 하면 그렇게 적은 것도 아니고, 네, 근데 뭐 그 목표에 빨리 도달하고 싶진 않고, 도달 제가 할 수도 없지만, 그래서 뭐 도달하면 이제 하겠다.
그렇죠, 많죠. 음,
네. 그래서 치과 혹시 모르시는 분들 있으니까, 예. 여러분 치과인 거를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굿닥터, 아, 여기 딱 굿닥터 신치과 이렇게 딱 있습니다. 딱. 아, 예, 좋지 않습니까? 여기도 선생님 딱, 선생님 얼굴 조금 나왔는데 딱 있고요.
제가 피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 진료실로 딱 들어가면, 아, 시설도 좋아요. 아니, 거의 3년 돼간 치과 이렇게 깔끔하기 쉽지 않은데, 치과가 원래 좀 지저분할 수밖에 없거든요. 먼지도 많고. 내가 봤을 때는 선생님이 잘 시키는 것도 있지만 직원들이 좀 청소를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신원장님 원장실이고 26명을 들었어요.
아, 그런가요?
예. 여기가 이제 임플란트 심는. 아, 이런 그림 되게 좋다. 나 이런 그림을 생각을 안 했거든요.
아, 그래요?
아, 이런 거 좀 해둘 걸 그랬다. 이런 게 사실은 괜찮다. 여기 딱 보여주면서 이게 이거고 이럴 수도 있잖아요. 풍경도 좋고 막 좋다, 깔끔하다. 여기 딱.
아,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굿닥터 신치과. 네.
아, 노하시대.
부원장실 있는데? 아직 부원장은 없는데.
아, 여기는, 예, 없는데, 여기 지금 창고입니다, 지금.
아, 뭐, 근데 이제 다 염두에 두셨군요.
아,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원래 부원장실 만들어야 돼.
네.
그래서 저도 부원장실을 좀 깔끔하게 만들어주고 컴퓨터 한 대씩 두고 부원장 2개 있는데, 근데 사실 그게 그 구로의 기억이 저로 하여금 내가 원장실을 좀 작게 해도 부원장한테 충분한 공간을, 프라이빗한 공간을 주고 싶다.
아, 네. 아, 그렇죠. 음. 맞아. 공간이 있어야지.
예, 그리고 이제 저랑 신 원장님이 얘기한 건 28, 왜 이렇게 자꾸 늘지? 여러분, 이제 저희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예, 저희도 이제 가봐야 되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자, 마지막으로 깨끗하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뢰감 팍팍.
네.
저희 구독자분들 이렇게 다 좋은 얘기를.
아, 이게 저 너무 좋으세요.
예, 예, 근데 인천에 안 사셔가지고.
<laughs> 네.
<laughs> 여러분 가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 안녕.
안녕!